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의 첫 주를 지내게 하시고 아버지의 이름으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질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적 질서를 지키게 하셔서 어느 곳에서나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을 따르지 못하고 언제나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을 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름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에게 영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어느 곳에서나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웃과 내 주위를 살피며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먼저 못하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호국의 유월달입니다.
먹을까 걱정을 하며
전쟁의 아픔을 경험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앞세워 이 나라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긍휼을 베푸시고 이웃과 며 자녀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슴을 조이며 불안에 떠는 날이 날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평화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끝나지 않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아버지의 이름으로 전쟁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핵과 미사일을 앞세워 약한 나라를 공격하는 악한 세력들을 아버지 결박하여 주셔서 절대 악이 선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이 기회에 전쟁을 생각하는 자들에게 각인시켜 주시옵소서.
가슴을 조이며 날로 이 땅에 아버지 함께 평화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전쟁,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유월 십일일 주님의 명령에 따라 선교지 일본으로 떠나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핵과 미사일 약한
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잘 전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없다는 것을 땅끝까지 이르러
아버지, 날씨가 무덥습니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연로하신 우리의 어르신들 축복하여 주시고 더위에 지치지 않게 하시고 육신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이 임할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명령에 따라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잘 전달하고 인도하여
사랑의 주님, 세상은 날로 험해져 가고 있습니다. 티비 뉴스 보기가 무서울 정도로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어르신들
혼란스러운 시국에 지도자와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 주신 지혜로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젊은이들의 생각과 가치관도 주님 주신 질서 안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위에 건강과 간구합니다. 주님, 가고 있습니다. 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있습니다.
선포하시는 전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선포되는 말씀 후에 지혜로움과 충만함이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백성들의 각자의 역할을 가치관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호산나 찬양대 축복하여 주시고 지휘자와 반주자 모든 대원들 하나하나 아름다운 찬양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선포하신 주시고 천하 모든 말씀에 예수가
또한 준비 찬양을 하는 찬양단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리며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 하옵소서. 예수가 정부와 모든.